아니 근데 오늘 뭐 게스트 있다고 들었는데 그분들은 아직 안 오신 건가요?
오늘 게스트분들하고는 요걸로 소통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바로 카톡이 오는구나. 그럼 뭐 누군지도 모르지만 한번 연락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현민입니다. <laughs> 아니, 나를 이렇게 그려놓고 팬이라는데요? 이게 <laughs> 맞는 겁니까? 핸드폰이랑 관련돼 있으면은 삼성분이세요? 아니, 갑자기 또 통신사로 물어보면 통신사는 또 삼성이 아니잖아요. 삼성은 제조만 하지 않나? 통신사는 쪽. 아니, 뭐 둘이 지금 같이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을지피플 갤럭시 Z 폴드 쓰리 그리고 Z 플립 쓰리와 아주 특별한 인연이 있는 두 분을 직접 모셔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에서 한국총괄 아이엠 영업 일 그룹 제품 피엠을 담당하고 있는 최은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SK텔레콤 스마트 디바이스 그룹 에스디피엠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준영입니다.
삼성과 그리고 SK텔레콤의 조합, 굉장히 또 신선하고 특별한 조합인데 이렇게 제조사와 통신사 담당자들이 함께 모이다 보니까 굉장히 또 재미있는 이야기가 오늘 많을 것 같다는 기대가 됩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휴대폰이 출시될 때 이렇게 통신사와 제조사 담당자가 출시 전부터 협업을 한다라는 건 처음 알게 됐거든요. 뭐 두 분은 언제부터 함께 일을 하게 되신 건가요?
저희가 올해 초부터 폴더블 론칭을 같이 기획을 했고요.
네.
제품 기획부터 이제 고객들이 받아보실 수 있는 혜택 구성까지 같이 협업해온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럼 실제로 이제 양사의 좀 역할들이 달랐을 것 같아요. 뭐 어떤 역할들을 주로 담당하셨나요?
어, 일반적으로 SK텔레콤은 스마트 디바이스를 출시하기 일 년 전 정도부터 고객들의 니즈를 분석을 하고 그런 키워드들을 빅데이터화해서 삼성전자에 전달을 하고 있고요.
네.
삼성전자에서 단말기를 제조해서 전달을 해주시면 이제 저희 내부적으로 서비스가 최적화되어 있는지, 그리고 SK텔레콤의 파이브지 네트워크의 최적의 상태로 만들어져 있는지를 지속적으로 검수하고 시험하고 있습니다.
음. 어쨌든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굉장히 긴밀한 협의 끝에 탄생한 핸드폰이다 보니 두 분의 애정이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하게 이런 거 약간 궁금합니다. 이 소비자분들이 휴대폰을 많이 사면 이 구매에 따라서 직원분들의 뭐 성과금 같은 것도 많이 <laughs> 달라지나요?
그렇죠. 올 겨울 따뜻하게 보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네, 첫 번째 주제, 폰이야 노트야 헷갈리지 말아요 라는 주제인데요. 최은실 프로님, 이번 Z 폴드 쓰리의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갤럭시 Z 폴드 쓰리에 세계 최초로 S펜이 적용되었습니다. 대화면에 S펜을 활용해서 업무와 학습의 효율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자랑할 만한 기능이 또 있다고요?
이 최대 세 개의 앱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멀티 윈도우 기능인데요. 그 대화면에서 앱을 세 가지를 분할을 해서 음. 하나의 영상을 보면서 친구와 에스엔에스로 연락을 할 수 있고 실시간으로 검색까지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S펜을 도입하는 것 자체가 기존의 노트 시리즈를 즐겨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행복한 그런 기쁜 소식일 것 같은데, 약간 아쉬운 마음이 드는 한편은 그럼 지금까지는 왜 도대체 도입을 안 했을까? 진작 좀 해줬으면 너무 좋았잖아요. 왜 지금까지는 도입을 하지 않았던 거죠?
고객들이 많은 요청을 하셨었는데 저희도 오랜 기간 동안 기술적인 검토와 연구를 거쳐서 드디어 이번 폴더블에 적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두 번째 주제는 커버만 봐도 다 알아요, 신상인 거라는 주제네요. 이 주요 기능 먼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자인을 한번 보시면 커버 디스플레이가 일 점 구 인치로 전작 대비 네 배 커졌습니다.
네.
스마트폰을 열지 않아도 알림이나 메신저를 확인 가능하고요. 이 커버 디스플레이 자체에서 제어도 가능하고 삼성페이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네. 음. 뭐 또 자랑하실 만한 점 있나요?
저는 이번에 외부, 외부 화면이 커져서 원하는 사진을 넣어서 꾸민다거나 그런 식으로 자기의 기호에 맞게 꾸밀 수 있는 그 기능이 들어있고 최대 사진을 열다섯 장까지 올릴 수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는 사실 이번 갤럭시 Z 플립 쓰리에서 방수 기능이 새롭게 업데이트 됐다는 점도 굉장히 또 신기했던 것 같아요.
담수 일 점 오 미터에서 삼십 분 동안 견딜 수 있는 등급이에요. 비가 오는 날이나 아니면 실수로 물을 쏟았을 때 그 정도에는 닦아내면 당황하지 않고 그대로 쓰실 수 있다.
아. 음. 네, 가격 걱정은 안녕이라는 타이틀인데 어, 이런 말씀드리기 살짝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 폴더블 폰들은 굉장히 비싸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신제품 갤럭시 Z 시리즈 출고 가격이 전작보다 무려 사십만 원이나 낮춰졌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결심하고 낮췄습니다.
저희도 T 안심보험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단말기를 반납하시면 최고 오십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요. 삼성카드를 사용해서 제휴 할인을 받으시면 오십삼만 이천 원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결합되면 백삼만 이천 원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백삼만 원 할인이면 사실 엄청난 혜택 아닌가요? 어차피 사실 새로운 거 사면 원래 폰은 쓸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반납을 해버리면 되고, 거기서 이제 받는 보상 금액이랑 카드 할인으로 백삼만 원까지면 어, 진짜 이걸 보고 계신 분들은 가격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네, 고객 맞춤 취향 저격하는 혜택을 제공해요. 근데 이렇게 다양한 할인 혜택에 이어서 구매하면 받을 수 있는 사은품까지 있다고 이렇게 또 들었습니다. 뭐 그런 혜택도 있는 건가요?
네, 물론이죠. 네. T 다이렉트 샵에서 구매하시면 디즈니 콜라보 기프트, 그리고 프리미엄 골프 브랜드 피엑스지 에디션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오, 근데 피엑스지라고 하면 사실 이 휴대폰 사은품의 골프 브랜드라고 하는 건 되게 또 특이하고 또 신선한데요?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고객들의 성향과 네. 요구사항을 분석을 해서 단말기의 특성과 그 고객들께서 즐기시는 취향들을 고려해봤을 때 Z 폴드를 주로 구매하시는 삼십, 사십 대 구매 고객들이 골프를 많이 즐기시는 것 점에 착안을 해서 골프에 맞는 피엑스지 에디션을, Z 플립폰 주요 구매 고객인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을 위해서 G 콜라보레이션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어.
그 시장에서 반응이 너무 좋으셔서 완판이 됐는데요. 고객들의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준영님 하나 더 있지 않아요?
G 시리즈와 함께하는 구독구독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네, 고객들의 니즈와 그리고 시장 분석을 통해서 몇 가지의 구독 상품을 만들어 놓은 것인데요. 이마트, 배달의 민족, 프레시코드, 술담화, 카카오 프렌즈 골프, 이 중에서 고객들이 원하시는 것 하나를 선택해서 최대 삼 개월까지 구독하실 수 있는 구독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삼성이랑 에스케이티가 이렇게까지 퍼주셔도 <laughs> 괜찮습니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두 분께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나에게 갤럭시 G 시리즈란?
내가 키운 자식이다. 제가 밥 먹고 생각한 게 이 자식밖에 없어가지고. 네.
<laughs> 가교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가교요.
네, 저희가 스마트폰을 고객들과 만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가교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네. 어, 그 나에게보다는 약간 회사에게 느낌이 강하네요.
내가 곧 회사니까.
아. 폴드 쓰리와 Z 플립 쓰리에 대한 궁금증은 물론 이번 신제품의 매력에 푹 빠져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을지피플 구독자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